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입지가 참 좋은 테라스 빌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는 2억 9,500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테라스 세대가 아닌 기준층은 2억 7천만 원에 분양가가 책정되어 있거든요. 한번 나오셔서 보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집의 포인트를 세 가지 잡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넓은 주차 공간입니다. 정말 정말 넓은 주차장을 가지고 있거든요. 세대당 주차 2대씩은 아주 여유있게 가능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채광과 테라스 공간입니다. 거실창 기준 정남향으로 채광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전망도 뻥 뚫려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뒤쪽에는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는데 길쭉하고 넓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들이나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기 참 좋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입지입니다. 초등학교와 성남 이천로를 올라탈 수 있는 도암 교차로, 그리고 은행, 마트 등 모든 생활 인프라를 자차 5분 이내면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경강선 신둔 도예촌역까지도 자차 5분이면 충분하고요. 이천 이마트까지도 자차 10분 내외로 움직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저랑 바로 집 보러 가시죠. 네, 먼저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차장이 굉장히 굉장히 넓습니다. 세대당 차량 2대씩은 여유있게 주차 가능하고 주차 스트레스가 일절 없는 그런 테라스 빌라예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전실 공간에 이렇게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층고가 높고 넓은 거실이 반겨줍니다. 위쪽으로는 우물천장형으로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 아주 훌륭하고요. 그리고 거실창 기준 정남향에다가 앞쪽으로 막힘없는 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네요. 앞쪽에는 이렇게 시야 방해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돌려서 주방과 함께 보여드릴게요. 이제 주방 공간으로 이동을 할 건데요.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이고요. 넓진 않지만 필요한 거는 꽉 차게 들어간 그런 주방 공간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통해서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이렇게 길고 넓은 공간이 이제 오붓하게 가족끼리, 지인끼리 쓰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옆쪽으로도 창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제가 한번 쭉 저 끝까지 움직여 볼게요. 네, 이렇게 긴 테라스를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꾸며놓은 것처럼 이렇게 캠핑 의자랑 테이블만 놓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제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이제 내부 공간을 꼼꼼하게 살펴드릴게요. 먼저 안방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옆으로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충분히 샤워가 가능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동선상 서브룸보다 공용 욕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서브룸입니다. 방 크기 괜찮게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테라스랑 연결되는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서브룸 공간도 요 정도 크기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거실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입지가 참 좋은 테라스 빌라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